자, 함수는 함수 y는 x분의 a의 정의역이 다음과 같을 때 치역이 이렇게 생겼대. 이럴 때 a, b 값을 구하라는 문제지. <clears throat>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자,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어, x분의 a 그래프가 a 값에 따라서 이런 그래프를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를 가질 수도 있어. 이렇게. 처음 그린 그래프는 처음 그린 그래프는 감소함수이고, 전체가 감소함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은 감소함수이고, 두 번째 그린 그래프는 각각의 한 부분이 증가함수야. 자, 그러면 b를 넣었을 때 삼이 나오는지 육이 나오는지는 이 파란 그래프인지 빨간 그래프인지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자, 적어도 정의역이 이렇게 연결되진 않았어. 이렇게 연결됐으면 정의역이 지금 연결이 돼 있잖아. 이 중간에 영이라는 x값을, 영이라는 x값이 없는 게 아니고 쭉 이어졌기 때문에 정의역을 분명히 한쪽 면에서 이렇게 잘랐다는 것을 일단 의미한다고. 그럴 때 증가함수이면은 b를 집어넣으면 삼이 나오고 이를 집어넣으면 육이 나오겠지. 자, 반대로 이 그래프가 감소함수인 경우에는 b를 넣으면 육이 나오고 이를 넣으면 삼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돼요? 일 번 a가 양수인 경우에는, 즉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인 경우에는 b를 넣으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다가 b를 집어넣으면 육이 나와야 한다고. 자, b를 집어넣으면 거꾸로 육이 나와야 하고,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자, 다시 한번 여기가 a겠네. 자, b를 집어넣으면 육이 나와야 하고, 자, 감소함수기 때문에 이를 집어넣으면 어, 삼이 나와야겠지. 이렇게 이를 집어넣으면 삼이 나와야 돼. 따라서 a는 얼마이다? a는 육이다. 자, a에다 육을 갖다 집어넣으면 b는 얼마겠니? b는 일이겠지. 자, 그래서 이런 결과를 하나 얻었다고 이렇게. 자, 이 번 a가 영보다 작은 경우, 즉 증가함수인 경우에는 b를 집어넣으면 육이나, b를 집어넣으면 작은 게 나와야 하고 큰 걸 넣으면 큰 게 나와야겠지. 자, 그러면 얘도 역시 똑같이 합시다. b를 집어넣으면 삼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육이 나와야겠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야? A는 이쪽에서 정리하니까 십이가 되고, 자, B는 어, 사가 되겠지. 자, 이거는 B가 음수라는 가정에 모순되는 결과가 나와버렸지. 자, 따라서 위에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네. 이쪽 부분. 자, 곱은 그래서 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